안녕. 안녕하세요, 행차입니다. 오늘은 금요일, 금요일 오후에 퇴근하고 칠월달 피티를 하기 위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감자는 제가 오늘 보급 대신에 감자 먹으면서 라이딩을 하려고 합니다. PT 구십육 서울을 즐기다 시작! 어제까지 비가 엄청 왔어서 자전거 도로가 좀 더럽더라고요. 더러운 거는 세차하면 되는데 막혀있지만 않으면 좋을 텐데 걱정되네요. 아, 첫 번째 씨피 도착. 황나루 인증센터. 와, 너무 덥다. 와, 어떻게 하지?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자도로 저긴 못 건너서 공도로 건너가려고 합니다. 한강에서 여기까지 오는데 먼지가 너무 많이 묻었다. 야, 오늘은 길이 심상치 않노. 배고프다. 배고파, 배고파. 와, 신난다. 와, 좋다. 나나나나 나나나나나 나나 나나나나 딴딴다다다 딴딴다다단단다단단단단다 딴딴다 딴딴다 딴딴다다다 딴딴다다단단다 딴딴단단다. 아무도 없고 좋구만. 아까 먹다 남은 김밥. 아우, 진짜. 음, 맛있네. 타이어 펑크. 아, 나. 아유. 양수 도착. 너무 껌껌한 거 아이가 이거. 가로등 불이 다 꺼져 있노. 빠빰 빠빰. 딴딴딴딴.
아우, 힘들어. 배도 고프고. 아, 하나 끝냈다. 남산 끝. 하... 사직. 근데 다 털리고 이 마지막에 남사북을 집어넣는 게 굉장히 잔인하다. 아, 그래, 남북까지는 괜찮은데 사직은 좀 선 넘네 이거. 아, 아, 선 시계 넘네. 인왕산 호랑이. 아우. 아. 지금 시간이 한 시 반인데 잠 안 자고 뭐하노? 저걸 타고 있는 사람들은 안 시끄러운가? 헬멧 때문에 안 시끄러우려나? 도착. 아, 끝! 아, 야, 이건 청소하기 힘들겠다. 안녕.